자, 문제가 주어진 거 보니까 밑은 같은데 지수가 이 두 배씩이지. 일이고 일 곱하기 이는 이, 이 곱하기 이는 사, 사 곱하기 이는 팔. 그치? 그러면 이 문제는 우리가 합차 공식을 이용을 해야 해요. 그럼 합차하면 합과 차가 있었는데 지금 합만 있어. 그럼 요 앞에 누가 곱해져야 되냐면 얘하고 똑같은 차가 곱해지는 거야. 근데 삼 빼기 일은 얼마예요? 이지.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원래대로 되돌리기 위해서 이분의 일을 앞에 곱해줘야 해요. 그리고 삼의 제곱 더하기 일, 삼의 네 제곱 더하기 일, 삼의 팔 제곱 더하기 일은 이분의 일 앞에 쓰고요. 그래서 얘네 둘 계산하면 얼마예요? 삼의 제곱 빼기 일이지. 거기에 삼의 네 제곱 더하기 일 곱하기 삼의 팔 제곱 더하기 일. 다시 이분의 일 배에 얘네 둘이 곱하면 삼의 팔 제곱 빼기 일 곱하기 삼의 팔 제곱 더하기 일. 그래서 이분의 일 배에 얘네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삼의 십육 제곱 빼기 일이다. 자, 밑이 같은데 지수가 두 배씩 되고 있어. 일의 제곱은 일과 같기 때문에 일은 그대로 두고요. 그럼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는 건데 합만 있어. 그럼 앞에 첫 번째 항에 대한 차를 써 곱해준다. 근데 차를 보니까 일이 아니고 삼 빼기 일은 이지. 원래 수보다 두 배가 늘어났으니까 전체의 이분의 일을 한다. 그래서 A는 이분의 일이 되고요. B는 십육이 되고요. 따라서 A와 B를 곱하면 팔이 된다.